세상을 바꿀 골든마이크를 찾습니다.
Guess she doesn't know how I need her, how I long for her, and I struggle when I'm not around her. But maybe I need this. Maybe it's good for me, and I will find good in me and why she might need me. But I know you said you had to be okay alone before you find someone to love. But sometimes when I'm away from
그래서 제가 만들고자 하는 음악이 그런 거였어요. 그냥 내 이야기. 왜냐, 베끼는 건 쉬우니까. 그리고 또 내 삶이니까 내가 베끼기는 너무 쉬우니까 너무.
I am your everything. We are one life in different places at one time. There are no goodbyes. We are the air we breathe, the electricity that powers me to life. I arrived in a new
아, 네. 항상 이렇게 공연 무대만 서다가 이렇게 강연의 무대도 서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
사실 너무 기대한 거 이상으로 많은 얘기들을 얻어가서 사실 가슴이 벅차고,
소방관으로서 또 하나의 도전, 정말 즐겁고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2년 전에 골든마이크 청중평가단에 왔었다가 그때 강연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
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.
우승할 수 있었던 계기는 그냥 다른 거 없고 지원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지원하세요.
내년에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
시즌 10, 시즌 11까지 그 이상까지 화이팅입니다.
마이크임팩트 골든마이크 화이팅!
골든마이크 시즌4 화이팅!
우연히 오게 된 강연인데 여기 와서 이걸 듣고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세상을 바꾸는 건 정말 뜨거운 진심과 열정이 담긴 이런 스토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런 스토리는 정말 유명하거나 뭐 성공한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누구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자기의 삶과 또 미래가 변화되는, 그래서 세상이 변화되는 그런 세상을 바로 이 골든마이크가 꿈꿉니다.
You said you had to be okay alone before you find someone to love. Sometimes when I'm away from.